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치원 졸업식 날이지요. 이제 고운반 친구들 모두가 유치원을 마치게 되는 날이네요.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1년 동안 유치원 생활을 잘 마친 누리반 어린이들의 수료식도 축하합니다. 코로나19가 심각해지면서 많은 어려운 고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이 우리 병설 유치원과 자녀들의 유치원 생활을 믿고 응원해 주신 여러 학부모님께도 화면으로나마 축하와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원장 선생님은 여러분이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세수하고 밥 먹고 마스크를 잘 챙겨 쓰고 추운데도 씩씩하게 유치원에 다닌 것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지나가다 선생님을 만나면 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주먹 인사를 건넬 때 참 많이 행복했습니다. 이제 초등학교 1학년 학생으로 만나면 얼마나 더 반갑고 기쁠까요? 여러분도 그렇지요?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될 우리 고운반 친구들은 이제부터 자기 일은 스스로 잘 알아서 하고 좋은 친구들도 많이 사귀면서 한글 공부, 수세기, 노래하기, 운동하기, 규칙 지키기, 놀이하기 등을 차근차근 배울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답니다. 누리반 친구들은 이제 고운반으로 올라가면 동생들을 잘 보살펴주고 규칙도 잘 지키는 어린이가 되어야 합니다. 잘할 수 있죠? 그리고 학부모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부터는 유치원 누리 교육과정이 교사 주도가 아니라 유아 놀이 중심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지요? 자녀들이 글자나 숫자를 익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스스로 노는 시간을 많이 가져보는 것입니다. 물론 코로나로 인해 다양한 공간을 마음껏 누릴 수 없다는 한계가 있지만 집에서라도 자주 놀 수 있는 환경과 경험을 제공해 주십시오. 아이들은 놀이터나 놀이를 통해 위험 요소를 알기도 하고 도전을 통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물건을 쌓고 허물고 조합해 보면서 실험 정신을 배우기도 합니다. 때로는 놀이 과정에서 다치기도 하고 충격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러한 과정은 아이들이 다시 일어서고 회복하는 방법을 배우는 기회가 된답니다. 그러므로 가정에서 놀이하다가 일어나는 작은 실수나 불편사항은 늘 허용하고 지지하는 부모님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주 격려하고 칭찬하면 자녀가 올곧게 자라게 됩니다. 끝으로 그동안 귀염둥이를 정성껏 키워주신 학부모님과 사랑과 정성으로 유치원생들을 가르쳐주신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유치원 졸업생 여러분, 언제 어떤 모습으로 만나든지 항상 웃는 얼굴로 인사하고 행복하게 생활하는 어린이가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의 졸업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2020년 12월 31일 광주 양산초등학교 병설유치원장 이영심.
아, 예, 이, 오, 우, 아, 예, 이, 오, 우, 아, 예, 이, 오, 우. 아, 예, 이, 오, 우, 아, 예, 이, 오, 우, 아, 예, 이, 오. 아, 예, 이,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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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 오. 길을 가다가 우연히 접어든 학교 담 너머로 들리는 노랫소리, 아이들의 멜로디는 피아노 음률에 맞춰 내 어린 옛 기억으로 스며드네. 햇볕 뜬 칠판 위에 분필 녹은 마룻바닥을 발로 구르며 박자를 맞추고 함께 노래 불렀던 친구들, 이제 모두들 어른이 되어 학창시절 음악시간 잊혀진 지 오래겠지. 하늘이 맑고 깨끗한 날이 오면 교정에 울리던 고운 새소리와 창밖으로 쌓여간 우리 즐거웠던 음악 시간, 큰 나무는 기억해주겠지.
아, 예, 이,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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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 오. 음악 선생님의 예쁜 손 따라 낡은 풍금 소리 높아만 가면 올라가지도 못했던 우리 목소리 힘을 주어 반복했던 발성 연습. 아, 예, 이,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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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 오. 아, 예, 이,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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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 오.
아, 에, 이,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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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이, 오.
마루바닥을 발로 구르며 박자를 맞추고 함께 노래 불렀던 친구들, 이제 모두들 어른이 되어 학창시절 음악시간 잊혀진 지 오래겠지. 하늘이 맑고 깨끗한 날이 오면 교정에 울리던 고운 새소리와 창밖으로 쌓여간 우리 즐거웠던 음악 시간, 큰 나무는 기억해주겠지.
아, 에, 이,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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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이, 오. 음악 선생님의 예쁜 손 따라 낡은 풍금 소리 높아만 가면 올라가지도 못했던 우리 목소리 힘을 주어 반복했던 발성 연습. 아, 에, 이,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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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